안녕하세요, 파크입니다. 오늘은 하원 전 어, 계단오르기 시작할게요. 짠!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하, 정말 제가 이 짐벌을 집어 던져버려야지 속이 시원해지는데, 네, 일단 오늘은 십오 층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십오 층은 아직 시도해보진 않았는데 한번 그냥 무작정 해보는 거죠 뭐. 하, 네. 제가 지난주에 저희 남편 워렌 버핏과 주식 수익 내기 대결에서 졌어요. 근데 차이도 되게 많이 나. 무려 저희 신랑은 팔 퍼센트가 넘었고 저는 일 점 오 퍼센트인가? 그렇게밖에 수익을 못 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다시 새로운 한 주가 밝아서 하, 또 새로운 주식을 사야 되는데 지금 뭘 사야 할지 사실 어젯밤에 한 종목, 아 그래 이거 사야겠다 확신을 가졌었는데 아, 아이 벌써 망해. 바로 그 종목은 뭐지? 그 미국에는 신용카드 할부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할부 거래를 도와주는 어펌이라는 회사, <laughs> 저 구독자분한테 추천을 받고 사볼까 했는데 만약에 그게 물리게 된다면 과연 버틸 수 있을까? 그 생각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 의문이 들었고, 두 번째는 그 주식 주가를 좀 보려고 차트를 보는데 와, 거기에 다 그 투자, 투자 의견을 그 애널리스트들이 해놓잖아요. 그게 다 스트롱 셀인 거예요. 새빨간 불이 네 개가 팡팡팡팡. 그러니까 와씨, 제가 뭐 그런 사람들 말 잘 듣는 편은 아닌데 그걸 보니까 선뜻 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 살짝 좀 고민이 되고, 그리고 또 지금 하나 고민이 되는 종목이 있는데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뭐냐면 저희가 아무래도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테슬라와 경쟁을 하거나 테슬라를 반대해서 움직이는 그런 회사의 주식들은 안 사고 있단 말이에요. 저희랑 맞지도 않고. 그런데 요즘 주가의 흐름상 일단은 이제 그동안 테슬라가 잘 나가는 동안 외면받아 오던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추세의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자연스럽게 눈이 가고, 최근에 그 바이든 대통령도 어, 전기차의 대표 주자인 테슬라가 아닌 Ford에서 연설을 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Ford에서 최근에 굉장히 저가의 전기 트럭을 내놓기도 했고요. 물론 저도 알죠. 그 디테일을 들여다보면 테슬라 잽도 안 되는 그런 스펙이란 걸 아는데, 어쨌거나 이제 사람들은 그런 뉴스에 많이 움직이니까 한번 요거를 이번 주 대결 주식으로 Ford를 사봐도 괜찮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들어서, 그리고 또 최근에 며칠 주가가 좀 빠졌더라고요. 하, 너무 힘들다. 진짜 말하면서 하는 거 너무 힘들다. 그래서 한번 Ford를 사볼까 싶은데요. 근데 어쩐지 이게 괜시리 테슬라에 반하는 움직임 같아 찔리기도 하고, 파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건강이 제일입니다. 건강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잉!